여러분 반갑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라인레인저스. 라인레인저스 오늘도 역시 뭐 스테이지 클리어라든지 그런 거 말고 어차피 지금 제가 지금 노가다 노가다 중이기 때문에 특별히 뭐 할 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스킬 레인저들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리는 시간. 그래서 제가 제 팬카페에 제가 어떤 제가 보유한 캐릭터들 중에 뭐부터 보고 싶으신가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멀리부터 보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멀리 수색대원 멀리 각 스킬 보유한 캐릭터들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 겁니다. 8성 나오면 무조건 8성 먼저 갈 거고요. 좋습니다. 멀리. 토사카님 별풍선 하나 고맙습니다. 네. 빠방. 예. 공격형 캐릭터입니다. 공격력은 11만 7844고요. 체력은 37만 1627이네요. 공격 속도는 매우 느립니다. 정말 공격 속도 핵 느려요. 핵 느리지만 대신 원거리라는 거, 원거리 캐릭터고 이동 속도가 엄청 빠릅니다. 리필되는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죠. 그리고 스킬은 각성입니다. 적군에게 잔뜩 화가 나서 일시적으로 자신의 공격력과 공격 속도가 소폭 상승시킵니다. 총 3배, 공격력과 공속을 총 3배씩, 그것도 21초 동안 생각보다 길게 오래 유지가 되네요. 각성 스킬 좋습니다. 각성 스킬 가지고 있는 수색대원 멀리,
아주 내가 멀리 멀리 날아가 주겠어.
멀리 한번 여러분들에게 맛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멀리 날아가 줄게. 휘휘휘휘.
자, 그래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이 스킬 레인저를 소개하면서 그 뭐지? 그 뺑라친소
벵골 라인레인저스 친구를 소개합니다.
네, 이걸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또 앞에 부분에 또 새로운 분이 오셨네요. 4311님, 4311님, 요거란다. 요분, 네, 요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맨 먼저 나오시는 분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울트라 브라운
울부가 있으시네. 신규 캐릭터도 있으시고. 야, 요즘 신규 캐릭터 많이 뽑으셨네 사람들. 나는 안 나왔는데.
극혐일사.
나는 안 나왔는데. 다들 다 뽑으셨네. 일단 하나씩 보죠. 울트라 브라운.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공속, 이속이 다 둘 다 매우 빠름에다가 코스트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탄부보다 코스트도 저렴하고 아마 쿨 타임은 똑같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게 같은 방어막이면서 방어막 똑같아요. 탄부랑 똑같은데 방어막 있으면서 코스트가 작고 매우 빠름, 둘 다 매우 빠르죠. 그 다음에 대신 문제가 뭐냐, 공격력 체력이 좀 절반인데 탄부보다 절반이긴 한데 근데 이게 뭐야, 후반부에서는 차라리 울브가 좀 더 좋지 않나. 어차피 후반부에는 뭐 탄부도 공격력 뭐 방어력 그런 거 솔직히 거의 핵무시되거든요. 무시되거니까 무시되고 그냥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울브 좀 한번 보고 싶긴 해요. 네, 울브 한번 제가 만들어 볼 생각도 있습니다. 일단은 뭐 지켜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아직도 러블리 코비를 일단 쓰고 계시네요. 러블리 코비는 많이 보셨죠? 아, 가푸솔 있으시고, 분노폭발. 아, 요 녀석은 뭡니까? 아주레오스 브라운. 아주레오스 브라운. 뭐야, 범이야? 야, 범인데 지금 100레벨이 안 됐는데 44,000이나 들어가요? 아, 근데 공속이 매우 느리다. 그게 안타깝네. 공속이 매우 느리네. 아, 그게 좀 안타깝네요. 공속이 느리다는 거. 그러니까 좀 이렇게 밸런스 잘 맞추는 것 같아요. 확 좋게도 안 만들고, 그렇다고 해서 확 나쁘게도 안 만들고, 공속이 매우 느리면은 좀 안타깝습니다. 좀 안타깝네요. 아, 아직 스킬은 8성부터 배워지고요. 일단 체력은 56만이네요. 좋습니다. 어쨌든 좋은 캐릭터. 이건 범위형은 무조건 좋은 캐릭터들이에요. 네, 범위형은 무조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네, 럭셔리 옐로 저도 갖고 있는 럭셔리 옐로 같이 가지고 계시고, B팀 한번 볼까요? 아, B팀은 그냥 지금 루비 작업 중이신가 본데, 카 언프리미티몽도 가지고 계시고, 아, 스카이라이더문도 갖고 계시네요. 범위형이고, 이게 참 좋죠. 이게 나중에 그 아이언문 되면 저 파워업 스킬이 뭐지? 블랙문 다음 이제 최종 최고의 up skill 중에 아주 최고의 스킬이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꼭 얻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저는 한 번도 뽑기에서 안 나왔기 때문에 네, 안타깝습니다. 이거 그것도 블랙문, 아니 블랙문이랑 다르게 또 이건 범위형이다 보니까 이건 엄청 좋은 캐릭터입니다. 이거는 아마 나중에 나올 스테이지를 대비해서라도 꼭 만들어야 되는 캐릭터인데 제가 안 나와요. 뽑기에도 안 나오더라고요. 아, 정말 이거 어떻게 만들 방법, 노가다로 만들 방법 없나 이거? 이거 노가다로 만들 방법 없나? 노가다로 만들 방법 있으면 참 좋은데. 그럼 진짜 이거 노가다 한창 할 텐데. 어쨌든 우리 4311님, 4311님 캐릭터 매우 좋군요. 저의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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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서 격파할 수 있을 것인가.
4311님을 아, 미큐 6 스테이지, 그거 6 스테이지 내가 못 깨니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네. 제가 미큐 6 스테이지를 내가 못 깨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네. 제 지금 제 덱 구성으로 지금 미큐 6을 못 깨요, 이 사람들아. 뽑기 좀 잘 됐다고 거만 떨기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보자!
바라밤
멀리요!
가자.
자자자자자 멀리 멀리 날아가서 울트라 브라운을 자식아
팡 자식아, 팡 자식아. 좋았어.
멀리 멀리. 강력합니다. 4311님 강력합니다. 엄청나게 밀어붙이고 있어요. 아이템까지 치사합니다. 아이템까지 쓰시다니 치사하도다. 그렇다면 나도 아이템 Thunderstorm
웬만하면 적군이 아이템 안 쓰면 나도 아이템 안 쓰려고 그랬는데, 대포!
나도 대포 발사. 하! 멀리 멀리 날아라. 아유, 공속이 너무 느려. 아니, 어디서 아이스 샷을. 그럼 나도 아이스 샷이다. 죽어라.
나이스. 좋았어.
나도 대포다. 빵.
멀리 멀리. 아, 이거 누가 먼저 풀리느냐. 내가 먼저 풀리지. 내가 늦게 걸었으니까.
멀리 멀리 날아라. 11만 들어가고. 아, thunderstorm까지. 그럼 나도 meteor. 죽어라. <laughs> 죽어라. 질 수 없다. 아, 그럼 야, 이 자식아. 야, 무조건 타. 안돼. 죽을 수 없어. 멀리 멀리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멀리 멀리 각성도 못 보여드렸는데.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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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뽑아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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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쓸어버려. 아, 한번 한번.
와, 스카이라이더문 완전히 뭐 원거리에다가 범위야. 저건 뭐 핵사기 캐릭터네. 와, 진짜.
배틀 로스트.
4311님인가? 4311님한테 아주 핵 털렸네요. 핵 털렸습니다. 아우, 이 블랙킹 에드워드 때는 안 이랬는데. 안타깝습니다. 4311님 완전 덱구성 좋네요. 부럽습니다. 뺑라친소 잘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멀리 멀리를 좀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냥코고 대전쟁 같이 그 뭐지? 그거 테스트용 스테이지. 우리 메피스토 주둔지에서 앞으로 이제 테스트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좋습니다. 메피스토 주둔지 멀리 멀리. 과연 블랙킹 에드워드는 그냥 씹어 먹었었는데 칠성, 우리 칠성 멀리 수색대원 멀리는 과연 클리어될 수 있을 것인지 보도록 합시다.
멀리 멀리 가자. 나 자존심 상했어. 아주 너희들을 멀리 멀리 보내줄게.
각성 스킬을 좀 봐야 되는데. 카자시가. 아, 이게 각성이구나. 각성샷. 그렇지. 각성샷. 각성샷. 그렇지. 각성하니까 빨라져요. 공속 빨라지고 공격력 3배 증가. 공속 공격력 3배 증가. 빵빵. 그렇지. 빵빵. 빵빵. 그렇지. 빵. 빵빵. 좋아요. 빵빵. 메피스토 주둔지에서는 먹히네. 7성까지는 먹히네요. 단일로. 빵빵. 빵빵. 빵빵빵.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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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수색대 아주 아이들 다 멀리 멀리 날려보내고 있어요. 공격 모습 멋있고요. 뭐야 이거 누구야? 누군데 지금 방송? 아니, 이보세요, 이보세요들. 방송 탈라고 그렇게 자꾸 지금 내가 방송 중에 꼭 라인레인저스 키지 말라고. 아, 과연 우리 메피스토. 아, 역시 멀리.
톱니바퀴를 날려서 그냥 녹여버립니다. 와, 역시 공격형 캐릭터답게 얘네들이 뭉치니까 날이 아주 날카롭네. 날이 아주 날카롭네. 메피스토 나 나왔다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냥 사요나라. 오, 좋습니다. 물론 이제 친구분들이 도움이 좀 있었지만, 뭐 저 정도는 뭐 크게 뭐 도움되는 캐릭터는 아니니까. 네. 거의 믹서기 날 수준이에요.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공 스테이지 클리어. 아스타인, 나도 좀 써주세요.
그래, 넌 루비 수집용으로 써주도록 하겠다, 스타일. 아, 그만 좀. 아, 메피스토 주든지가 이게 문제가 있네. 클리어하면 꼭 이게 나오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숙대대어
멀리.
괜찮은 캐릭터입니다. 근데 제가 공격형 캐릭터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니어서 이제 솔직히 멀리 쓸 바에야 제가 그걸 쓰거든요. 그 뭐지? 고양만두? 그 고양만두 씁니다. 제가 차라리 얘를 쓸 바에야 고양만두 쓰는 게 나아요. 차라리 고양만두는 그 쓸어담기 스킬 있거든요. 덤피, 그렇지. 덤피 쓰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래서 저는 덤피가 있기 때문에 멀리는 일단 안 쓰고요. 덤피, 덤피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양만두.
덤피랑 멀리랑 둘 중에 뭘 쓸까요? 이러신 분들 혹시 계시면 덤피 쓰세요. 네.
덤피.
덤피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저거는 수색대원 멀리.
그래서 앞으로 하나씩 뺑라친소 진행하면서 벵골 라인레인저스 친구분들을 소개합니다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스킬레인저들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라라라라라라 레인저스.
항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